기다려.
가.
자, 앉아, 구름이 앉아. 앉아. 기다려.
여보세요? 어, 전화 못 받았네.
기다려. 기다려.
점심 먹고 뭐 치우느냐고.
먹어 하면 먹어야지, 구름아. 앉아.
<laughs>
아니, 오빠 잘 가.
어,
해. 앉아, 기다려. 기다려.
굴밥.
기다려, 기다려.
굴밥.
먹어.
어.
앉아, 구름이. 다시.
아, 아유, 힘들어, 그래서.
앉아. 기다려.
어.
기다려.
먹고 치우고 설거지하고 지금.
기다려. 기다려. 자.
아유, 그러게, 어디 가게야?
잘했어. 잘했어. 하나 더 줄게.
그럼.
앉아.
아, 놀아.
기다려.
그래서 전화했군.
기다려. 기다려. 먹어.
여보시오.
앉아, 구름.
여보시오.
앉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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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?
기다려. 기다려. 기다려.
집이야, 그러면?
기다려. 기다려.
아니, 뭐야. 이게 어디요, 지금?
기다려. 자, 먹어. 잘했어. 잘했어요, 구름이.